말씀 더하기 순종은 믿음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신앙생활해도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도, 그리고 바로 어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감사와 감격과 흥분이 아직 가라앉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의 맞바람이 나의 삶에 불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끈질긴 사랑으로 인한 고난은 근사한 고난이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숨어있는 고생은 근사한 고생입니다. 왜냐하면 첫째, 예수님께서 우리가 고난 중에 고생하는 것을 보시고 아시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가장 적절한 때에 찾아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위로하시고 건져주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넷째는 이로 통해 새롭게 예수님을 더 깊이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만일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과 그로 인한 고생을 근사한 고난이라고 생각한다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십시오. 믿음은 말씀 더하기 순종입니다. 순종은 말씀을 들었을 때에 의심하지 않고 행동하는 사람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보면 순종하는 믿음도 의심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유익되지 못하는 것은 말씀 그 자체가 유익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내 귀에 들린 말씀, 내 마음에 들어온 말씀에 대한 의심으로 인해 끝까지 순종의 반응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권리증서와 같습니다. 말씀의 권리증서를 받았으면 의심하지 말고 끝까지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믿음입니다. 의심하지 않으려면 세상의 바람이 아니라 말씀에서 눈을 떼지 마십시오. 맞바람과 같은 문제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권리증서에 초점을 맞추는 믿음의 눈을 갖고 사십시다.